세상에 사라도가 감시탑이
역행. 네. 예, 왼쪽 위에. 돌진. 자, 한 번, 두 번. 지금 진각 박으시면 돼요. 와, 이십 퍼센트. 졸라 세다. 순행, 가운데다가. 허상. 음. 오른쪽. 냉. 억까 패턴. 비명, 첫 비명. 오른쪽. 천천히. 좀 위로, 위로 갑시다. 음, 일로, 일로. 여기로, 여기. 음. 코 십오 초. 일단 절단부터 뺄게요. 일 절. 네, 지금, 어, 지금 도착했어요. 역행 빠지고 줄게요. 말바까지.
뒤로. 이쪽으로 또 빠졌어? 오케이. 이거 나 중간에 빠지겠다. 괜찮아요. 알아서 할게. 어, 알아서 할게. 바로 바로. 절단 뺄게요. 이 절. 힐 넣었어, 중간에. 오른쪽. 피하고. 바닥 점프. 이쪽으로. 지금 이 절 했는데 삼 절 할 필요가 없겠는데? 이 절만 할까요? 아, 포가 안 온다. 포가 안 온다. 응, 포가 안 온다. 음. 네, 오른쪽. 오케이, 그쪽으로. 네, 여기로 갈게. 자, 뺄게요. 아이고. 빠져야 돼. 이거 빠지자마자 바로 삼 절 뺄게요. 어, 근데 이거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. 포, 삼십, 삼십 초여서 올 것 같아. 이거만 합시다. 그냥. 그냥 절대 빼지 맙시다. 음. 네, 무력화 때문에 시간이 없었다. 이십 초여서 무조건 와. 이동속도 넣어놨어요? 살짝만 밑으로. 위에서? 오케이. 왼쪽부터. 이쪽으로 붙고, 한번 선 빠지고, 선 빠지고, 선 빠지고! 괜찮아요. 근데 잡을 수, 깰 수 있을 것 같아. 선 깰, 깰 수 있을 것 같아. 어, 피해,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아. 자, 마법까지 넣었어. 네, 선, 선 빠지고 항상. 어, 졸라 세. 야, 무조건 깨, 이거. 선 조심하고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이게 너무 세가지고. 그러니까 원래 잡은 거야. 자, 순행. 와. 와, 근데 왜 이렇게 세냐? 어, 진짜 세다. 어? 떴다! 어, 예스!